오늘 우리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삶에서 가장 충격적이면서도 가장 깊은 은혜를 마주하게 됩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명하신 그 이삭, 아들 이삭을 바치라는 그 명령에 순종하는 사건인데요. 이 본문을 읽으면 우리의 마음의 한편이 불편해질 때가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이러한 명령을 주셨을까요? 왜 가장 귀하고 소중한 것을 이 아브라함에게 요구하셨을까요? 제가 이 장면을 살펴보고 또 이 장면을 함께 보면서 또 저희 아들을 함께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나의 아들과 교회로 함께 가거나 나의 아들과 산으로 함께 가서 하나님의 명령을 내가 들었었다면 나는 과연 이 명령에 따라서 실천을 할 수 있었을까? 나는 이 명령에 따라서 순종하는 삶을 살할 수 있었을까? 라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취하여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로 번제를 드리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는 종종 신앙이 좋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정말 중요한 순간에 내가 가장 소중히 여기는 것과 하나님 중에 하나를 선택한다면 과연 우리는 어떤 것을 붙들고 사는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모르셔서 시험을 하신 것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은 그 믿음을, 아브라함의 믿음을 확인시켜 주시기 위해서, 그리고 아브라함 스스로가 자기 믿음의 깊이를 경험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이죠. 여기서 하나님은 아들만 말하지 않으십니다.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라고 말씀합니다. 이삭이 아브라함에게 얼마나 소중한 존재였다는 것을 이 본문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럼에도 하나님은 그것을 요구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놀라게 되는 장면이 바로 삼 절 말씀이라는 것이죠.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라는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은 변명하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은 미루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은 토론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조용히 그 새벽에 일찍이 일어나 하나님의 말씀의 뜻에 따라서 가게 된다는 것이죠. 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믿음은 말이 아니라 선택입니다. 믿음은 감정이 아니라 행동입니다. 믿음은 입술의 고백이 아니라 삶의 방향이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그 아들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으로 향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길에서 이삭이 이렇게 묻습니다. 아버지여, 불과 나무는 있으나 번제할 어린 양이 어디 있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이 질문은 아브라함의 심장을 찢는 질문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준비하셨을 것이다. 여기서 아브라함의 믿음의 고백이 나왔다라는 것이죠. 아브라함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준비하실 것이다. 하나님은 자신의 약속을 깨트리지 않을 것이다. 이삭은 약속의 아들이고 하나님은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제단 위에 이삭을 올려놓고 칼을 들려는 순간 하나님은 그의 행동을 막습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이 아이에게 너의 손을 대지 말아라. 그리고 그 옆 수풀에 숫양 한 마리를 예비해 두신 사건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그곳을 어떻게 부릅니까? 여호와 이레, The Lord will provide 라고 얘기를 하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사건은 단순히 한 사람에 대한 시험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이죠. 이 장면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장차 오실 그 예표하는 시간을, 예표하는 사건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삭은 자기 힘으로 벗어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예수님도 자기를 위하여 변명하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단에 올려놓았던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 주셔서, 그리고 그러나 이삭은 내려왔고 예수님은 내려오시지 않으셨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삭 대신에 숫양은 있었지만 우리 대신에 예수님께서 어린 양이 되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사건은 단순히 순종에 대한 이야기, 그 이상으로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시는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예비하시는지 그 사건을 기억할 수 있고 그 사건에 대한 사랑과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에서도, 우리의 삶에서도 모리아 산의 그 순간순간들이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포기해야 될 때, 우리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을 포기해야 되고 나의 가장 사랑하는 것들을 내려놓아야 할 때, 우리가 이해되지 않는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설 때, 포기해야 될 때, 내려놓아야 할 때 우리는 늘 질문합니다. 하나님, 왜 이것으로 우리를 시험하십니까? 하나님, 왜 꼭 이것이어야만 합니까? 그러나 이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선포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곳에서도 하나님은 이미 준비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놓아야 할 때 하나님은 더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사람들의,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에 오늘 우리의 삶에서도 이렇게 고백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해하지 못해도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예비해 주신 줄 믿습니다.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살피시고 준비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 상황과 환경이 우리에게 이해가 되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더욱더 살피며 나아가겠습니다. 이 믿음의 고백이 우리의 삶 속에서 능력이 되시는 삶이 되길 간절히 축복하고 축원합니다.